야, 설렁탕에는 소금 넣어서 먹는 거 맞죠? 예. 아, 진짜 한샘 지원아 잘 먹을게. 와, 이거 내 팬이 아니고, 내 팬닉이 아니고, 그 뭐야, 역캠방에 팬이 쏴주네.
숨 쉬자.
식사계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으! 저는 좀 약간 짜게 먹는 편이거든요. 잠깐만. 너무 많이 넣는다고? 아닌데? 하나도 안 짠데? 아프리카 본지 10일 됐어요. 그럼 너 10일 만에 얼마 썼어? 미친놈 같은데? 야, 바로 이렇게 보자마자 사랑에 빠지지 말고 좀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다가 별풍선을 쏘라고. 여자들이 좀 약간 그렇게 통큰 팬클럽 가입하는 편이거든요. 한샘님이 그 뭐야, 스타 BJ 분들이랑 친한 그분 아닌가? 딱 좋아, 딱 좋아. 좋아, 좋아. 밥투너 내놔라. 밥투너요? 잠깐만요. 밥투너? 밥투너? 아, 몰라, 귀찮아요. 밥 먹을래요. 배고파요. 예. 그리고 저 좀 있으면 직원
유튜브 인사하고 알람 보내 이광어색이야. 밥에 눈 돌아가가지고.
첫 끼라서 그래, 개새끼야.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설렁탕이랑 수육 먹방을 하는데요. 좀 약간 서울 수육 특이하다, 그죠? 막 물이 졸라 많은데요? 예. 물이 졸라 많은데 원래 서울 수육은 이런가요? 이 뭐 거의 뭐 국이야. 이거랑 그리고 수육 찍어 먹을 와사비 간장이랑 그리고 쌈장. 제가 쌈장을 좀 많이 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개 많이 왔네요. 그러면 설렁탕 좀 먹다가 수육을 먹도록 할게요. 아, 수육 보니까 좀 약간 소주 한잔 하고 싶노. 맞지? 밥트너 달라고? 아, 진짜. 만만할 땐 엄마지. 어디 갔어? 아야금님 방송하시네.
만만할 땐 엄마지. 그쵸? 인정?
우리 진이님
저번에 한번 해봤으니까 짧은 설명은 생략한다. 잠깐만, 이거 뭐야. 야, 근데 엄마라는 호칭은 너무 부담되지 않아요? 뭐 다른 거 정할 거 뭐 없나? 응. 다른 거 정할 거 뭐 없나? 뭐야 이거. 그래, 엄마는 좀 그렇다. 진짜 무슨 내 여자친구 같잖아. 맞지? 이모라고 하라고? 그건 좀. 예. 보보님이 자기도 밥 시켰대. 아, 숙모는 좀 섹시 안사랑.
숙모해라.
아이, 미친놈들아 진짜. 돌았나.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좀 약간 괜찮은 거 없나? 방송적 파트너 같은 거. PS 아니다. BS 파트너. 브로드자기 캐스팅 파트너. 미안합니다. 네.
보보 엄마는 보모.
소금 조금만 더 넣자. 제가 소금 조금만 더 넣을게요. 예, 제가 원래 좀 약간 짜게, 짜게, 짜게 먹는 편이라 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야식 드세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차피 여자친구 남친구 안 생겨요. 맛있구만. 하나도 안 짠데? 얼마나 먹으니까 맛있다. 얼굴을 가리네? 잠깐만요. 이방 소리를 키면 안 돼. 야!
요리하면 되는 거죠? 그.
이방 소리 키면 안 돼. 진짜 이런 국밥이나 설렁탕이나 이런 갈비탕에는 깍두기가 생명인 것 같다. 맛있구만. 수육도 하나 먹어줄까?
무타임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줘.
아, 무타임님께서 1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갑자기 제가 생각이 난 건데, 시청자분들 그 어제 그 예분이2 같은 그분 오늘 방송 하시나요?
형적인 영키큐 하나만 우.
그래.
한샘 지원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줘.
아, 지원님께서 또 별풍선 100점을.
형 천천히 드세요. 체하겠어요.
응, 알겠어, 알겠어. 원래 좀 약간 밥을 급하게 먹는 편이라 가지고. 알겠어, 알겠어요. 수육도 하나 먹어보자. 시청자분들 수육 뭐 싸 먹어요?
나이슈.
뭐 찍어 먹어요? 나 무조건 쌈장이거든. 근데 여기는 간장 와사비 장을 주네. 이거 찍어 먹어봐야 되겠다.
노년동울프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줘.
논현동 울분이께서 100도로 통큰 팬클럽 가입. 나이스. 감사합니다. 진짜 돈은 많은데 왜 저렇게 거지처럼 먹을까? 왜요? 또 뭐요? 폭탄이 또 왔어요? 이번엔 누군데요?
EWF3F3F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줘.
예린이가 날 보고 싶다 그랬다고요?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왜요? 예린이랑 여행 갔다며. 예? 예린이가 저랑 했다고 얘기를 했다고요?
밥 먹잖아.
그거 비밀로 하기로 했는데. 아, 그걸 왜 얘기해? 아, 진짜 미쳤나, 진짜. 아, 내가 그때 홍콩 보내줬단 말이에요. 아이씨. 아, 얼마 전에도 연락 와가지고 홍콩 한 번 더 보내주면 안 되냐 그래가지고 제가 안 된다 그랬거든요. 우리는 하루뿐이었다고. 그래서 일부러 방송에서 얘기했네.
해명해라 물결표.
방송에서 이렇게 몇백 명을 데리고 와서 오빠 집에 갈래요. 그래도 안 됩니다. 안 되는 건 안 돼요. 나중에 할 기회 있으면 할게요.
와 인류다 이걸 담궈버리네.
네. 저 밥 먹고 있으니까. 네. 아, 뭘 홍콩을 덜 보내. 한 번 갔다 오니까 한 번 더 가고 싶다는 거지. 수육은 쌈장이지, 그죠? 근데 여기는 마늘 같은 거 안 주나? 마늘, 고추. 그게 좀 아쉽네.
이 새끼 해명 존나 잘했네. 나는 뭐 해명 살아있죠. 예린이한테 일단 방송 끝나고 나서 얘기하자고 그걸 전해주세요. 저건 장사해야 되니까. 예린이 술 취해서 너랑 잤다는데 너 인방갤 난리 났다 이 쓰레기 새끼야. 그래서 나도 잤다고 얘기했잖아 이 씹새끼야. 인정했잖아. 근데 뭐가 쓰레기야. 미친 새끼야 가지고 진짜. 근데 예린이 또 술 취했냐? 야, 그럼 내가 무슨 예린이랑 잠깐 해명해라. 예? 저 안 잤는데요? 저 잔 적 없어요. 예린이 또 술 취했나? 왜 이러시지? 그럼 진짜 개 더병신 같아요. 그리고 이 새끼들은 그것도 안 믿어. 어차피 뭐 아프리카는 믿고 싶은 대로 믿는 스타일인데 뭐. 다 먹었다 밥. 밥 하나 더 없나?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설렁탕. 나 여기 설렁탕 가끔 시켜 먹어야 되겠다. 진짜 완전 맛있는데요? 아, 수육수육. 근데 여기는 진짜 수육이 물에 젖어 있어서 그런지 완전 부드러워. 수육은 김치에 먹어야 되겠다. 예린이 인생 망함. 내가 진짜 예린이를 안 지가 몇 년 됐는데, 몇 년 됐거든요? 근데 막 이렇게 많이 친하고 그런 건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예린이는 알코올 중독자예요.
예린이 방 회장님이 그 비수 람보짱 그 형님인데 술 먹지 말라고 15만 개를 쌌대. 그래서 안 먹는다 그랬대. 근데 또 술 처먹고 있잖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내가 얘기를 들었는데 예린이 옛날에 용돈이 그때 얼마라 그랬지? 3천이라 그랬죠? 한 달 용돈이. 야, 3천이라 그랬냐? 2천이라 그랬냐? 예린이 한 달 용돈이 그 얼마라 그랬었죠? 3천이라 그랬죠? 근데 그 3천을 못 받는 이유가 뭔지 알아 지금? 학교 안 다녀서. 학교 다니면 다시 아버지가 주신다 그랬대. 와, 씨. 나 같으면 씨, 바로 학교 다니다 진짜. 방송 취미생활도 하고. 어마무시한 여자야 진짜 예린이는. 아프리카 BJ 중에 제일 금수저가 아닐까? 왜냐면 그 3천만 원을 아버지가 3천만 원만 버시는데 그걸 다 주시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복숭아 하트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줘.
아, 복숭아님께서 100개.
해명해라 제이디 방종 해명해라.
이제동님의 방종을 해명하라고요? 오늘 우리 집에서 자도 돼. 제이디의 방종을 해명하라고요? 야, 근데 왜 갑자기 예린이랑 나랑 잤다고 얘기가 나온 거야? 응? 영호. 영호야. 아이, 안 해야 되겠다. 응. 이제동님 방종 해명 안 할래요. 응. 미안합니다, 복숭아님. 틀리 형 어서오세요. 응. 예린이가 K랑 뭐 했다고 말함. 갑자기 튀어나왔어.
설렁탕 이거 어디 거냐고 잠깐만 알려줄게. 예린이가 합방했다고 했는데 술 취해서 발음이 샜다고. 합방이라고 얘기 안 하고 뭐 했다고 들려가지고 시청자분들이 와, K랑 예린이랑 뭐 했네 했어 이렇게 된 거구나. 여기 한결 설렁탕, 구봉과 큰댁 설렁탕. 어버버거렸지 잤다고는 안 했어. 아, 그래? 그러니까 나랑 그냥 어버버거렸지 나랑 잤다고 안 했는데 이 새끼들 단체로 몰려와가지고 잔 거 해명해라 이지랄 해가지고 내가 잤다고 그런 거구나. 와, 또 내 잘못이네. 정말 요즘 하루하루가 스펙타클해서 족같다 진짜. 또 내 잘못이네. 내일 또 예린이 방송 키면 야! K가 너랑 잤대! K가 너 홍콩 보냈대! 예? 안 잤어요. 나 동네 똥개 스타일 아닙니다. 아무데나 이렇게 팬티 내려오고 그러지 않는다고. 지금 내 시청자 5200명인데 이 중에 저랑 잔 사람 있나요? 나와보세요. 나요, 저요. 걔 걸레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내 모든
걔 걸레네, 걔 걸레네.
걸 다 주는데 왜 날
이 정도면 씨발 고추가 달아가지고 좀 작아졌겠다.
울리니. 네가 나의 상처.
<clears throat> 근데 자꾸 나한테 밥을 거지같이 먹는다는데 나 진짜 거지같이 안 먹는데. 분위기 있게 먹는데. 분위기 있게 먹는데. 너는 머슴처럼 먹어. 그래요?
근데 나 밖에서는 밥 이렇게 안 먹고 다녀요. 예. 밖에서는 이렇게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안 먹습니다. 예, 그냥 깔끔하게 먹지. 쩝쩝 소리도 안 내고 국물 후루룩 마시지도 않고. 예린이가 똥을 토했다고요? 케이야, 예린이 좀 챙겨줘라. 보통 은호를 챙기라 그러지 않나? 남자가 남자를 챙기고 저기가 예린이 집인데, 그럼 은호를 예린이 집에 혼자 놔두고
한샘 지원님 별풍선 100개 막죠 또저 다죠.
예린이를 우리 집에 부르라고? 미친놈 아니야 저거. 지원님께서 또 100점.
형님 퇴근할게요. 다음에 놀러올게요.
아, 그래. 지원아 고맙다. 고마워. 오늘 진짜 밥 너무너무 잘 먹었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은호 살려달라고? 은호 우리 집에서 자도 돼. 응. 서울에서 갈 데 없으면. 우리 집 와서.
케이 이맹수님 별풍선 129개 막죠 또저 다죠.
와, 이맹스니까 일쪽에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스. 우리 집 와서 트위치 유튜브 방송만 안 하면 돼. 응. 은호 지금 너무 불쌍하다고? 야, 종서쯤 되니까 예린이를 혼자 감당하지. 저런 화분, 화초, 화실 속에 자란 화초는 감당할 수 없어. 아, 온실 속의 화초. 미안합니다. 괜히 유익식한 척 하려다가, 예. 온실 씨부레 아예 형님 죄송합니다. 네, 똑똑한 척 한번 해봤어요. 미안합니다. 예. 예린이가,
주황하트 뚱현님 별풍선 129개 막죠 또저 다죠.
와, 주황하트 뚱년님께서 별풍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은호가 나오라 그랬다고? 우리 은호 많이 컸네.
우리 은호 클럽에서 모르는 척하면서 슬며시 다가오던 우리 은호가 많이 컸어. 많이 컸어. 컸지 만따라인데. <laughs> 인정. <laughs> 임방결 보고 왔다. 예린이 오피셜임? K가 임방결에 뭐라고 올라왔는데요? K 예린이랑 잤다 이렇게 올라왔어요? 둘이 잤다 올라왔다고? 진짜가? 저 그냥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저 예린이한테 키스한 적 없습니다. 예. 입에서 술 냄새 날 듯. 예. 나는 항상 그러잖아. 남녀 간의 키스는 그 젝스의 시동 거는 것과 같은 그런 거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없습니다. 야, 근데 예린이 그렇게 취했는데 람보 형은 아무 말도 안 해요? 그 투유나 뭐라는 거야? 응가 얘기 흐즈 물르 아 하지 말라고. 람보 이제 떠난다고? 그래? 조졌네. 예린이 토컨하고 중. 예린이 조졌다 진짜 인생. 예린이는 진짜 팬들이랑 방송에서 술 다시는 안 먹는다 그런 약속을 해야 돼. 아 근데 뭐 씨발 15만 개 받고도 다시 술 먹는데. 나는 진짜 15만 개 누가 쏘고 너 술 먹지 마 그럼 전 진짜 안 먹을게요. 도와주세요. 예.
그냥 먹으라고? 그냥 술 처먹으라고?
너가 할 말은 아니지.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재미없어. 예, 미안합니다. 예. K형 예린이랑 싫어요? 안 했어요, 미친놈들아. 장난친 거야, 장난. 근데 웃긴 건 그 와중에 트위치랑 같이 하고 있어. 그럼 내가 못 가네, 아예. 나는 다른 방송 나오는 게 안 돼.
케이 완전 멋있네. 히읗 히읗.
야, 방금 전에 누가 채팅창으로 했는데, 그러고 보니 케이야, 그럼 너, 근데 너 예린이랑 파비 방어전 진짜 잘했다 그러던데. 역시 프로비지. 역시 프로비지. 개쫄.